파티 어떻게 나눌까? 이렇게 할까? 야, 그 배마 둘 중에 누가 더 디 잘, 딜 잘할 것 같냐?
아이, 초심이 잘하겠지.
어이, 말해보셈. 배마 둘 중에 누가 더 딜 잘하냐?
야, 몰라. 초심이 더 튼튼하겠지.
검정소가 일을 잘하냐? 아! 유물학세! 유물학세 꺼지고 됐다. 이렇게 가죠? 가죠?
저 아직 안 먹었어요.
아, 너무 무섭다. 아, 아직도 안 먹었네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와, 진짜 이제부터 시작임?
예, 이제부터 시작이.
자, 제가 파티 설명해드림. 저희 사지절단 팟이거든요?
<laughs> 사지질.
야, 한 번 죽을 때마다 팔다리씩 하나씩 날아가는 거임.
안 되겠다. 그럼 아바타 최대한 바, 이거로 입어야겠다. 됐다. 모두의 눈을 아프게 하겠습니다, 전.
<laughs> 아니, 진짜 이 꼬부기 뭐임? 진짜 님 때문에 죽을 듯. 아니, 진짜, 진짜 눈 아픈데?
아, 내가 오늘을 위해서 이백만 원 들여가 와- 와이프를 여행 보냈다. 어우.
우와, 우와.
오.
어디 보냈는데요?
사박 오일로 일본 보냈음, 도쿄로.
<laughs>
와.
이야.
여름 일본으로.
로아 try 하려고 무기 강화를 하는 게 아니라 와이프 일본 보내는 건 신기하긴 해.
아니, 갑자기 애기가 너무 빨리 나온 거야, 얘가.
아, 그치. 에기르가 빨리 나오긴 했어요.
음. 근데 휴가를 못 썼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원래 와이프 놀게 해야 되니까. 아니, 내가 집안일을 해야 되니까.
파랑?
초록 안전. 초록 안전.
안 들어간
이거 안전. 노멀이랑 그래도 비슷하긴 하다, 이건. 면역인데? 야, 이거 수연으로 커버 되는디? 파란 색깔? 수연 고트 그 자체인데? 이거 뭐 해야 돼?
백만 들어오네.
이거 쫄 옆으로 가서 쫄 치면 무력 나오는 애들 있거든요.
예.
이거 무력하면 쫄 밑에 문양이 생겨요.
우린 안 나와?
예.
문양을 말해주면 돼요.
문양이 뭐야? 눈. 뭐야 이게? 이거 뭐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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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를 이제 외부한테 채팅 쳐주면
잠깐만, 내부 들어가서 문양이 뭔 말이지? 이게 뭐야? 심장? 얘 심장인가? 아, 와, 이거 맨 처음에 보기 힘든데?
열두 시네요.
네, 열두 시 낮.
열두 시다.
열두 시 낮.
머리 확인.
뿔이 뭐라고? 뿔!
뿔 아홉 시, 뿔 아홉 시, 뿔
뿔구.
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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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아홉 시.
리.
까비.
<laughs>
뭐? 뿔! 뿔이 아홉 시야!
네.
심장! 좆됐네. 나는 심장이 없어. 어, 뭐 해서 했는데 내가 푸른 뿔의 저주가 생겼어.
예, 뿔은 뿔의 저주죠.
예.
뿔, 그 다음 뿔이 아홉 시였죠.
좆됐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 안 뜨길 바래야겠는데 일단.
좆됨 순망 시계 모름. 케어랑 공증 개잘 나오면 뭐하니 아홉 시를 몰라서 리트를 내는데. 음, 재밌어. 어, 세 시 낮. 나만 아니면 된다는 마인드로. 히히, 나만 아니면 됨.
아, 십이 아닌가?
팔, 나 셋이에요.
검정색 낫 모임?
나 셋이, 나 셋이.
아, 나 세, 아, 아이씨, 잘못
터져요.
일단 눈,
잘못 봤음.
뿡.
야,
<laughs>
여기구나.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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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예.
눈, 눈 열두, 에? 에? 뿔이 뭐라고? 뿔이, 뿔이 파랑색? 다시 가. 하. 이게 내가 걸리면 내가 리튼하고 애들이 걸리면 애들이 리튼하니까 우리 팔다리는 아직 안 자르도록 하자.
슬슬 감 오는데?
어, 뭔지는 알 것 같은데 어, 밀려서 그렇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슬슬.
나, 나, 낫은 다섯 시. 다섯 시는 여기야. 이해했어.
일단 일단 말한 위치 다 서있긴 하거든요. 과연?
오, 나이스.
회님! 야, 뭐, 곧, 뭐, 좀 못하, 어, 저게 뭐임?
다가오면 이제 수연.
수연 걸어주면 좋아요.
당신, 어, 수연,
수연, 수연, 수연.
아 몰라 믿어.
줬어.
난 바드 믿어. 감사합니다.
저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라고 할 뻔했네. 야, 저 뭐임?
와, 정면에, 정면에.
아파 보이는데? 아파! 아, 새끼!
아, 우리 서포터 어디 갔어?
밴당했다 밴.
다녀오세요.
아이, 나 밴당했어. 뭐야.
말타, 말타.
호감돼서 밴당해. 오 잠깐만, 그러면 안 돼.
오! 걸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보시고 난가? 얘들아, 나 언제 나가? 얘, 쟤 뭐함? 오.
아니에요.
넘어지면은 발탄님이 좋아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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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뭔지.
어, 뭐야? 뻥! 가드 존나 쉽죠? 가드 연습 잘했죠? 노멀에서 연습 열심히 했죠? 어허. 이거 뭘까요? 삐 피카츄! 야, 야, 왜, 왜 이거 내가 어, 어, 면역했어.
수연 나이스 믿고 있었어요.
<laughs>
됐다?
이줄.
끝.
안 나왔어요?
가자.
가라!
나이스!
끝, 끝.
어,
굿.
좆됐다. 나 하나도 이해 못했는데. 다음 주 어떡하지? 히히. 히히히.
이야.
진짜 여기 애들아, 어제 노멀하는데 애들이 저 똥꼬래.
아, 아, 굳이 알고 싶진 않았어요.
한 명씩 카운터를 친 다음에 그 톰디를 그 어제 부순 거기에 맞춰야 되거든요.
음, 일단 박죠? 와, 겁나
뭐가?
가드했다.
어우씨, 빠르다.
막았어요.
오케이.
저거 막았어요.
저도 막았음.
커뮤니티.
어, 지금 싸가지 없는 거, 싸가지 없는 거.
앞에서 피명기 있는 사람 막아주면 좋아요.
알겠어. 다음엔 내가 막아줄게.
지금 저가.
여기.
에이,
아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그,
오케이.
존나 아파.
<laughs>
아, 이걸로 부수는 건가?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걸로.
아, 이 회오리를 얘한테 맞춰야 되는 거구나. 딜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카운터를 치면 걔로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운터를 쳤을 때 그 예전에 프로캐리 줄 연결하는 거 있죠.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프로캐리 내부로 입장할 때 줄 연결하는 거. 그 줄 연결된 게 자신이 카운터 친 톱니로 연결이 돼요.
자, 전혀 이해를 못했으니까.
사진 올린 거 하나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은 좀 이해될 것 같은데.
내가 이거니까 톱니도 봐봐. 얘가 카운터 쳤어. 근데 일로 오는데? 왜 온 거임?
음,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그건 밑에 지금 스카우터가 스카우터가 보낸 거예요.
네.
아, 스카우터가 본 거라서 내게 아니구나. 확인 이해했음. 난 내가 잘해서 넘어간 줄 알았지. 스카우터구나. 가자. 맞았냐? 호, 야, 안 됐어. 야, 셋이 해줘야 돼. 야, 이거 나 이번 거 개트롤 했다. 하나도 못했어.
아니,
뭐? 제가 방금 나보고 찐이라 했어!
아, 그거 아니야.
가운데 딜해요. 가운데 딜해요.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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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버그 터졌어.
어, 실수할 수도 있지! 찐이라니!
오, 좀 직설적이네요.
아, 진짜 이 터진 거.
아, 저 병, 개초딩.
저스카드.
와, 죽었다. 리아자. 진짜 광시를 줄까 어쩔까 하다 그냥 내 가드 했더니 죽어버렸네. 저 지금 고민이라니까. 서포터 저가 뜰 때마다 이거 광시를 그냥 써버릴까 어쩔까 이러고 있어. 데미지가 너무 아픔 저가가. 나 이번에 저가 실패하면 사람 새끼 안 한다.
으르
보여드림.
오케이.
멍멍 으르르릉 컹컹.
숨죽이는 중.
지금.
지금.
쾅!
어, 사람 아니고.
와, 사람 아니야.
멍멍!
어, 사람 아니고.
재밌어.
방금은 딜해도 되는 거였어. 작은 거였어.
음.
<laughs>
음.
저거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파.
음, 케어 안 하면 죽을 거야.
음.
케어 안 하면 죽어버리겠다는데요? 저 싸가지 없는. 오!
오, 선풍기!
순망님 저기
이렇게 설마, 설마 맞는 사람 없지?
오! 나 봤어!
어, 뭐야? 이거 왜 흡수당함?
아!
아니, 이걸 맞,
이 새끼 필 쎄함.
그거, 그거.
야야야!
선풍기.
아, 맞다.
엘에이?
내가 말했지 쎄하다고 이 새끼. 야, 근데 이 새끼 뭔가 지금 좀 띠꺼움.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존나 띠껍다고. 아, 근데 앞에서 저거 아, 이 파티 전멸했네. 가드했어.
아, 까비.
좀 더 가볼까 그래도? 어, 뭐야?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아이고.
어, 뭔가 띠꺼워.
빙빙, 빙빙.
선풍기, 아이, 알았는데.
오, 내가 얘기했지 띠껍다고.
<laughs> 뭔가 띠껍다니까 바로 나와.
뭔가 이러면 싸가지가 없단 말이지.
아, 영전, 영전이네.
아, 순망님 그 말하면 딱 나온다니까요?
아이씨.
응.
그치?
오,
선풍기, 아니,
에이,
진짜다.
선풍기, 선풍기, 선풍기.
진짜 나오네.
아, 존나 이상해.
하. 아니 존내 열받음 진짜. 저 새끼 내가 앞만 봐도 저거 세고 있어가지고 삐져서 그럼.
어떤 거에서?
내가 회오리 계속 간파해가지고 저 새끼 어 일부러 내, 내 이법을 간파하는 거임. 맞아. 애기라도 내가 흠 이게 곧 순망이가 욕망 올릴 때가 됐구나 이러면서 이제 존나 그거 보고 어, 음, 나와라 손 이래가지고 지금 다 하는 거라니까. 시댕 개빡침. 재수없는 거.
어, 그거 그거.
응, 아이
순망 암수.
기다려봐요. 저도 쓰고 싶은데 다들 누워있는 중.
조금만 더.
일버블 잡아줘 얘들아.
나이스.
냐 깼다. 아니 숙제 개 많이 남았어. 야. 정말 근데 뭐 비싼 거 뭐 안 뜬다 또. 이거 진짜 맛돌이가 없는디? 뭐 애들아 수고했고 재밌었다.